안녕하세요. 힐링 강진찬 TV의 강진찬 목사입니다. 오늘은 전라남도 목포 쪽에 예배 집회가 있어서 왔다가 그 예배 집회가 끝나고 이제 쉬는 시간에, 이제 휴식 시간에 이 목포 앞바다에 잠깐 나왔는데요. 이 목포 바다 참 이 야경인데 아주 야경이 아주 멋있고 아주 밤바다가 아주 낭만적이고 아름답네요. 예, 이 바다에 지금 불빛이 비치고 있습니다. 예, 이쪽은 이제 바닷가 쪽이고요. 예, 아주 밤바다가 아주 멋있습니다. 여기 바다 냄새가 아주 물씬, 바다 냄새가 물씬 나네요. 예, 저기 바다 야경입니다. 목포 바다 야경입니다. 그리고 저기 아주 이렇게 학처럼 만들어 놓은 아주 조형물이 있네요. 그리고 저 옆에는 이렇게 건너갈 수 있는 바다 위로 다리가 놓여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쪽을 건너가려면 이 다리를 건너서 가야 되겠죠. 그래서 참 저거 보면은 이 다리를 보니까 생각나네요. 그 존 번연의 천로역정이라는 책을 보면 영화로도 나왔죠. 천국의 이 크리스찬이라는 사람이 많은 우여곡절을 겪고 그 연단을 겪고 천국문에 거의 다다랐을 때 그 존 번연의 천로역정 보면 그 천국문에 바로 들어가기 전에 양쪽에 큰 사자들이 쇠사슬에 묶여서 양쪽에서 우르릉 어르릉 어르릉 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크리스찬은 천국의 문에 들어가려면 똑바로 가야 되죠. 예, 그러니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똑바로 가야만 천국 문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정말 예수님을 바라보고 세상이나 환경이나 문제나 현실의 나약함, 나 자신을 보지 말고 내게 능력 주셔야 될 자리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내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 성령님의 능력으로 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용기를 가지고 이 세상을 예수님을 의지해서 힘차게 승리하며 살아가는 복된 믿음의 주인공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